아, 토종.
아, 이런 말 하면 재수없을지 몰라도 마늘 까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래요?
<laughs>
아이고 참말로 우리 덕분에 또 눈도 호강.
예. 아, 여기 진짜 경치 진짜 좋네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내가 오라고 했던 이유가 뭔지 알겠어. 진짜 좋네.
봐봐, 저 두릅도.
예, 여기
두릅도 있고 호도도 있고.
나중에 홍보 차막 이리 오라고 있다뇨.
산에도 한번 올라갔다 왔어요.
그래요? 마늘도 까요?
마누라 때문에 그냥.
구매, 진짜 구매. 잘 먹겠습니다.
댄스 벌금 받았는데 빠져버렸어.
잘 생각난 대로 그냥 이렇게 쓴 거야. 한번 읽어볼까?
읽어봐.
봄에만 맛볼 수 있는 참두릅. 지금 이 시기를 해도 되고 지금 이 때를 놓치면 맛볼 수 없는 참두릅. 겨울 내내 땅속의 기운을 듬뿍 머금고 있다가 마음껏 터뜨리는 향기로운 두릅.
아이, 두릅으로 갖고 있구나.
봄나물의 최고 으뜸으로 꼽히는 두릅. 순창 두릅은 맑은 공기 마시고 경치 좋은 곳에서 자라서 더욱더 맛있다네. 오복농원이여 영원하라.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몸에 좋은 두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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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릅. 그냥 쓴 거야. 이대로 그냥.
어제 어땠어요? 나는 근데 그게 궁금하긴 해.
어제 별일 없었어요. 그냥 무난하게.
지금 할머니들이 거의 반은 만드신 가사예요, 이게. 그냥 부른다 하면은 에이 손주딸 우 그렸어 야 나 그린다고 그렸는디 그리다 말았어 옆모습 우 그리다 야 손이 지가 나 불어갖고 그리다 말았어. 그것은 내가 모자 쓰고 선글라스 썼다고 우 그 그림은 만화에 들어가야 해. 야 그려 그려 자연이 그림이 최고네 우 선생이라 잘 그리네 잘 그리네. 손주딸 우 그렸어 야 나 그린다고 그렸는데 그리다 말았어. 옆모습 우 그리다 야 손이 지가 나 불어갖고 그리다 말았어. 이제 저번에 했던 거 약간 부채질 하듯이 한숨만 한번 할 거야.
음악이 나오면 자동적으로 손이 올라가는
자, 팥 고르고 우 팥죽 먹었어 야 계속 놀고 우 팥죽 먹었어 야 운동하고 우 단감 먹었어 야 바나나 먹고 우 베지밀 먹고 야 에이스죠, 에이스 오늘.
오.
자,
밥 고르고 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밥 고르고 우. 팥죽 먹었어 야. 계속 놀고 우. 팥죽 먹었어 야. 운동하고 우. 단감 먹었어 야. 바나나 먹고 우. 돼지를 먹고 야.
오.
걸어 다녔어. 단풍쟁이도 순창 장도.
네, 부산이 더 신기해.
이 걸어다니면은
근데 그 전에 그 사람들 무릎 아프다들 안 했어. 근데 왜 지금은 그렇게 무릎이 아프다고들 아니다.
지금은 그냥 동네 산책만 해도 아파요.
무릎도 아프다고 이렇게.
옛날에는 60이면 다 죽어.
그랬어.
70까지 살아.
아마 60이면 아주 할아버지.